자, 앞에 대못 보이고요. 자, 이륙 준비됐고요. 이륙하겠습니다. 네! 진짜 소리가 엔진기 소리가 나요. 모터인데 엔진 비행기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자, 이륙을 했고요. 이제 안정적인 궤도에 들어오면은 비행을 이제 분출을 해주실 걸로 사료됩니다. 자, 쫓아가기. 오케이. 근데 조금 빨리 떼고 계십니다. 아니, 띄우자마자 3.7V면 어쩌겠다는 거야. 굉장히 빠른 속도로 비행을 하고 계십니다. 오! 자, 디즈니애니메이션 카에 등장하는 플레인이라는 비행기를 3D 프린터로 직접 제작하고 만드신 비행기고요. 이 비행기는 제작 기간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하셔갖고 한 2주 정도 제작 기간이 소요됐다고 합니다.
2주면 굉장히 빠른 거죠. 실제로 프린팅하고 또 각 부품들이 제대로 연결이 될 수 있도록 resizing 작업들을 계속 해야 돼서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이거든요. 근데 작정하고 좀 빨리 만들려는 욕심에 보통 작업하면은 한 달 정도 잡을 수도 있는데 2주 만에 제작을 끝내신 그런 비행기입니다. 굉장히 지금 빠른 비행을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 또 조종자분이 금손이시라. 자, 랜딩 들어갑니다. 랜딩 좀 떨어졌고요. 자, 샷을 위해서 저속, 이제 랜딩을 위해서도 저속을 해주시는 조종자분이. 자, 이제 랜딩 들어가고요. 좀 더 가까이 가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랜딩하다가 바퀴가 나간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안타까운, 저도 랜딩합니다.